2019년 우리 싱가폴 한인교회 표어가 있습니다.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는 공동체라는 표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일부터 예배 순서에 변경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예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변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자이니까 우리의 신앙의 변화가 모아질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본질이 변화되어 갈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난 몇 주간 우리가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큰 주제 속에 우리가 거듭남 그리고 구원의 이야기를 사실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니고데모의 거듭남, 여러분 거듭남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다, 그죠? 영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변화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이 있잖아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님께 영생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떠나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갓난아기가 어미의 젖을 힘차게 먹듯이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시고 사모하며 신앙의 성장을 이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난주에 함께했던 삭개오, 우리 삭개오의 구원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거듭남과 비교해보면 공통점과 약간의 차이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거듭남은 영의 변화를 이야기한다면 이 구원은 영혼의 거듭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과 혼을 분리해서 이분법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겠죠. 서로 영향을 미치지만 이 혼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세계를 말합니다. 우리가 사고하고 우리의 마음의 정서, 감정, 우리의 태도, 우리의 가치관, 이런 것을 우리 혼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부분은 영혼의 거듭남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약해 본다면 거듭남은 영적인 태어남, 이 내적인 신앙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내적인 변화로부터 시작하여 그 변화된 모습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달라진 행동으로 나타내야 된다. 그 부분까지 다루는 것이 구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삭개오가 여러분 그 물질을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질 때, 선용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집에 구원이 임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듭남과 이 구원을 이 말씀 한 구절로 설명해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신약 말씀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라고 하는 부분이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거듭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입으로 시인하여, 여러분 어디에 이른다고요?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술에 고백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 입술로 고백하면 구원받은 거구나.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구원이 쉬운 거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로마서 말씀이 쓰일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나의 구원자입니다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순교의 시대였기 때문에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순간 목숨을 맞바꿀 수 있을 정도의 신앙의 변화, 삶의 변화를 경험한 사람만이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초점은 무엇일까요? 이와 같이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어떻게 이루어 갈 수 있을까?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의 시작을 우리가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죽은 나사로의 소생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림자, 그죠? 예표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예수님도 그런 맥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11장 25, 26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이 부활의 그림자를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는 그 소생의 사건으로 그 당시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의 부활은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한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죽은 나사로의 소생과 같은 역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비로소 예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회복의 은혜, 회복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체험함으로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변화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문 말씀 속에 예수님의 발걸음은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무덤 앞에 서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굴 안에 죽은 나사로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 당시에는 죽은 나사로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때로는 죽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의 내적인 부분으로 한번 좀 현실적으로 적용해 본다면 우리 안에 존재하는 그런 열등감들을 다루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의 아픔도 있죠. 상처도 있습니다. 또 피해의식도 있죠. 또 어떤 분들은 이 죄책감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열등감의 동굴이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동굴 안에 죽은 나사로는 그 열등감의 동굴에 들어가 있는 우리의 내적인 존재를 뜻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목사님 저는 열등의식, 열등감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 통계에 의하면 건강한 사람의 95%가 열등의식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 생각해 본다면 우리 안에 열등감의 동굴이 한두 개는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도 모르게 그 안으로 들어가 숨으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만화 영화 슈렉 한번 보셨죠? 그 만화의 영화의 장면 가운데 이 슈렉과 당나귀 덩키가 악당의 성을 방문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큰 성을 본 이 당나귀 덩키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와, 무지 큰 성이다. 그때 여러분 슈렉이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성주가 건물에 대한 열등감이 있나 봐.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성주가 1m가 되지 않았거든요. 키가 작은 성주의 모습 속에 자신의 그런 부분을 감추고 가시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속에 공허함이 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부족함이 있죠. 그러면 그럴수록 겉으로는 아닌 것처럼 크게 이야기하고 과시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어떤 모습이 있을까요? 내가 남에게 드러내지 않는 나만의 아픔과 상처가 있어요. 그 상처가 크면 클수록 그 동굴의 길이도 깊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누군가 알던 모르던 그 상처를 건드렸다. 그러면 평소에는 그렇게 온화하고 잘 웃는 분이 버럭 화를 내면서 변화된 모습을 보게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드러내면 또 다른 상처를 받을 것 같기 때문에 여전히 그 동굴의 깊은 곳으로 숨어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한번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자주 숨는 여러분의 상처, 아픔, 그런 어떤 열등감의 동굴의 종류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내재된 아픔과 상처, 피해의식, 이 죄책감으로 만들어진 열등감의 동굴은 얼마나 깊을까요? 얼마나 오랫동안 그 동굴 안에서 숨어 있습니까?
또 우리가 반대적인 측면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있어요. 그죠? 은사가 있습니다. 재능이 있죠. 실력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우리는 열등감의 반대적인 표현, 우월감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우월감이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고 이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대로 선용되지 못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 우월감의 감옥에 갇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구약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전도서 4장 13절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혀 지낸다라고 하는 것을 전도서의 기자 솔로몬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동굴이라는 단어 대신에 무엇을 쓰고 있습니까? 감옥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죠. 공통적으로는 스스로의 힘으로 나오지 못한 채 숨어 있거나 갇혀 있는 연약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비유는 솔로몬 이전의 왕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은 여러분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이 사울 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울 왕의 모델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다른 하나가 있죠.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는 여러분 누구를 가리킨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다윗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울 왕의 캐릭터를 생각해 보면 이해가 됩니다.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생각과 행동, 통치에 자유롭지 못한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왕으로 살았으나 오히려 감옥에 갇혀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사실이죠. 백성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왕의 자리가 부러운 자리일까요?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왜 사울을 왕에 세웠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잘 다스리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세워 주었습니다. 왕이 해야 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주력했던 부분은 어디였냐면 많은 사람들을 의심하는 모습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을 믿지 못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신하들을 의심하고 그들이 자기를 해칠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기의 권력을 빼앗을 수 있는 사람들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 강박관념에 시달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의심은 어디까지 이어지게 되죠? 아들 요나단도 믿지 못하고 또 사위였던 다윗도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신병자처럼 살아온 그의 인생에 결과적으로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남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아무도 믿지 못하니까 왕의 말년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말씀을 하지 않으니까 결국 신접한 무당을 찾아가 죽은 귀신의 소리를 들어서라도 위로를 받으려고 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늙은 왕은 겉으로는 정말 쥐락펴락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백성들을 다스리지도 않았고 왕으로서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왕권을 잃을까 노심초사하며 스스로 만들어 놓은 왕권 지키기의 감옥에 갇혀 생애를 마감한 슬픈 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 소년 다윗은 자유로웠습니다. 왕궁에서 쫓겨나 13년 동안 도망자의 삶을 살았잖아요. 사울과 그 추종자들이 다윗을 쫓아올 때마다 아마 다윗의 마음은 불안할 수도 있고 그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까 두려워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도망자의 삶 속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 도망자 다윗이 하나님을 깊이 만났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시편 말씀 가운데 기록된 수많은 시편들이 그때 기록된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가 비로소 도망자의 삶을 살아갔지만 참다운 자유를 누렸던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14절 말씀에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감옥에서 나와 진정한 왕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변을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요? 이 물질의 감옥에 갇혀 지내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물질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은 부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부자의 손길이 어려운 이웃들과 특별히 타인을 향해서 인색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물질의 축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움켜쥔 채 어려운 이웃을 향해서 선용되지 않을 때 부자는 부자이나 물질의 감옥에 갇혀 있는 가난한 인생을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는 가난하지만 폐품을 모아 평생 팔아서 그 돈을 모아서 나중에 장학금으로 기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분명히 부자는 아닌 것 같으나 물질에 얽매이지 않았던 사람, 물질의 감옥에서 나와 참된 자유를 누렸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친한 형님 중에 별명이 이 네이버 지식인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만난 사람 중에 이렇게 박학다식한 분은 본 적이 없어요. 뭘 물어봐도 그냥 뭐 역사와 배경과 뭐 이런 말들이 그냥 줄줄줄줄 나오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이 부러워하기도 했어요. 이런 정보 능력과 날카로운 분석 능력, 아주 논리적인 사람이었거든요. 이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있는데 이 다른 사람들을 좀 살려주고 뭔가 공동체를 위해서 선용되어야 하는데 이 은사가 어디에 사용되느냐? 이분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싫어하는 사람의 약점을 파고드는데 이 놀라운 은사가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 찾아내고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분석을 하는지 그 이야기를 주변에서 듣다 보면 아, 맞구나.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 우리가 동의하게끔 만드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저희도 동의해 주었지만 속으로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 은사와 그 어떤 능력, 재주가 놀라운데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의 이웃을 세우는데 사용되지 못한 치욕의 감옥에 갇혀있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반대로 그런 지식과 정보력은 없어요. 그러나 타인의 작은 약점과 허물이 무엇인지 알았을 때 그 사람을 공동체의 일원으로 세워주기 위해 거듭 말하지 않고 덮어주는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많은 달란트가 있잖아요. 많은 은사가 있잖아요. 많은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실력도 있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만이 갖고 있는 노하우, 아주 훌륭한 경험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충만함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것들이 지금 어디를 향해서 사용되고 있는가 우리가 스스로 질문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나를 위해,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만 선용되고 있다면 우리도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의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가족을 넘어 그것이 필요한 곳으로 선용될 때 비로소 우리는 그런 우월감의 감옥에서 나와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가운데는 열등감의 동굴도 있고 우월감의 감옥도 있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한 동굴과 그러한 감옥에서 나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우리가 함께 생활하는 공동체의 많은 분들을 세워주는 모습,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변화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이 오늘 신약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요. 우리 신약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본다면 예수님께서 그 무덤의 입구를 막은 돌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명령을 하느냐? 돌을 옮겨 놓으라. 우리 요한복음 11장 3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 당시 유대인들의 무덤은 자연 동굴이거나 바위를 파낸 인공 동굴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구가 크잖아요. 그러면 그 입구를 커다란 돌을 굴러서 막아 놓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 놓아라 라고 하는 건 무덤의 입구를 막아 놓은 돌을 옮겨 놓아라 이렇게 명령하는 거죠. 우리의 동굴의 문을 옮겨 놓아라, 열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랬을 때 여러분 39절에 마르다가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납니다. 이 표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돌문을 옮겨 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죽은 지 나흘입니다. 시체가 썩은 내가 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마르다의 그 고백은 사실은 불신앙의 강팍한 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무덤을 막은 돌문은 주님에 대한 사람들의 불신앙의 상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항변을 할 수 있잖아요. 주님, 제가 여러 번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중보기도도 하고 권면도 하고 교회 공동체와 부서를 위해 봉사도 많이 했는데 오히려 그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 때 더 깊은 동굴에 들어가 숨어버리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계속해서 마음의 아픔과 상처의 그런 열등감의 동굴의 문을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월감 속에 갇힌 그 감옥의 문을 두들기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그것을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통해 온전한 회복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몫이 주어져 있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기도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응답은 주님의 몫입니다. 전도는 우리가 해야 되지만 열매도 주님의 몫이지 않습니까? 봉사는 우리의 일이고 축복은 주님의 몫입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 선교바자회 은혜 가운데 우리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해 주신 많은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나누었던 말씀이 고린도전서 3장 6절 말씀이었는데, 일선에 있는 선교사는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거고 이선에 있는 우리와 같은 선교사는 선교의 물을 준다. 그러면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자라나 선교의 열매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음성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그 음성에 열등감의 동굴의 문을 열고 우월감의 감옥의 문을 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문을 열게 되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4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우리 주님께서 누구를 부르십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니까 쉽게 말씀하시잖아요. 이제 여러분 이름을 붙여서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장훈아 나오라. 여러분의 이름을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장훈아 나오라. 우리 주님께서는 그 굴에 더 이상 머물러 있지 않고 그 감옥에 더 이상 있지 말고 바깥으로 나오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이 말씀 한마디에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 동굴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이 주님의 말씀 한마디가 죽은 나사로를 살려 무덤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의 놀라운 역사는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말씀을 통해 통치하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이 바로 이러하지 않을까요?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시 살아난 나사로가 여러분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얼마나 기쁨이 넘치고 얼마나 감사함이 충만하고 얼마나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서 그 이후에 나사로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갔을 것입니다. 어려운 치료의 과정을 끝내고 오신 성도님들, 그냥 긴 이야기하지 않고 인사만 해도 그 눈빛 속에 그 얼굴의 표정 가운데 감사와 기쁨의 모습을 감출 수 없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살아나 밖으로 나오는 모습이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열등감의 동굴, 우월감의 감옥에서 삶의 자리로 나오는 모습에서부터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나사로를 불러 깨우듯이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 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순종함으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 누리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너무나 크고 놀라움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을 들여다봅니다. 우리 안에 존재하는 열등감의 동굴과 때로는 우월감의 감옥에 숨어 있거나 갇혀 지내는 연약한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마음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위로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과 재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와 가족을 위해서만 사용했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겸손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의 이웃의 영혼을 살리는데 선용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뿐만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합당한 입술의 고백과 열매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